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윤창호법 위험운전 치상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어떤 사건인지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초범이에요. 음주운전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어느 날 직장 동료들하고 술을 마셨어요. 새벽까지 술 마시다가 다 같이 숙소에서 잠들었는데요. 갑자기 새벽 6시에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특별한 일 있으니까 빨리 회사 출근하세요. 그래서 어쩔 수 없다면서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시골길을 달리는데 새벽에 차도 없고 터널 지나면서 졸음은 오는데 갑자기 의식이 뚝 끊어졌어요. 네, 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이틀 후 정신을 차려보니까 병원 응급실이에요. 다행히 동료들도 무사히 의식을 찾았지만 한 명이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습니다. 나중 형사재판에 넘겨졌는데 사고 영상과 사진이 재생됐어요. 살아있는 게 기적이었습니다. 차량이 완전히 쪼개졌어요. 그걸 본 재판장이 이렇게 말했어요. 피고인 정말 죽을 뻔했네요. 저 정도 사고에도 사망자가 없다는 것이 정말 기적입니다. 그러자 검사가 말했죠. 이 사건 사망사고와 다를 바 없습니다. 다들 목숨은 건졌지만 동승 피해자에게 중한 상해가 발생했습니다. 피고인한테 징역 5년을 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 들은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징역 5년 구형, 사망사고 아닌 사건에서 그렇게 큰 구형은 처음 봤어요. 근데 재판장이 더 놀라요. 징역 5년이요? 정말 5년 맞아요? 많이 센 것 같은데? 아무튼 알겠습니다. 검사가 바보도 아닌데 징역 5년이라니. 그 말은 묻지도 따지지 않고 그냥 구속시키라는 요청이거든요. 공판 끝나고 당연히 난리 났죠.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5년까지는 생각 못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나온 최후의 수단, 합의한 피해자를 다시 찾아가라. 재차 탄원서 부탁해보자. 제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합의가 다 똑같은 것이 아니거든요. 제가 합의 과정 지켜보니까 직장 동료라는 특수한 사정 때문에 마지못해서 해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의뢰인이 다시 피해자들 찾아가서 사과하고 재차 탄원서를 받아왔습니다. 내용도 조금 신경 써서 작성했는데요. 진심으로 용서한다는 취지를 확실히 했습니다. 그래서 선고기일이 됐는데 그 결과는 네, 벌금 3천만 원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벌금액이 뭘 의미할까요? 재판장이 한 끗 차이로 풀어줬다는 걸 의미합니다. 벌금 3천이면 윤창호법에서 정하고 있는 벌금액 최대 액수예요. 웬만해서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그냥 구속하거나 집행유예 주지. 검사 반발 무릅쓰고 벌금 최대액으로 처벌할 이유가 없거든요. 연봉 3천만 원인 사람한테 벌금 3천만 원요? 심리적으로 법정 구속과 똑같은 충격을 준다고 합니다. 소득 높거나 자산 많은 사람한테는 그냥 껌값이지만 이제 막 직장생활 시작한 사회초년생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오늘 사건 정리하면 이거예요. 윤창호법 중상해 중형 처벌 각오하셔야 합니다. 검사가 옛날처럼 1년, 2년 구형하지 않아요. 음주운전 교통사고 그렇게 위험하다고 강조해왔는데 이제는 말 안 들으면 실전인 거죠. 초범이니까 봐준다? 윤창호법 그런 거 없습니다. 초범인데 그냥 구속된 분들 널려 있어요. 저는 초범일수록 강력 처벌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다시는 안 할 거 아닙니까? 초범이라고 자꾸 봐주니까 초범이 끊이지 않는 건 아닐까요? 제가 조금 많이 흥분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충만변호사였습니다.